어, 여기 제가 와서 다 닫았어요. 원래 다 열려서 있어가지고 다 방역했고요. 옷도 이렇게 한 세 번, 네 번 정도 뒤집어 가면서 다 살포해 주셨답니다. 이렇게 서랍이랑 옷장이랑 다 열어놓고 잘 작업해 주시고 가셨어요. 저희는 세 시간 이후에 들어오면 된다고 하는데 저희는 조금 애기랑 여유 있게 밖에서 네 시간 정도 <laughs> 시간을 보내고 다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. 이렇게 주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식기류 같은 거 보호해 주시려고 비닐을 덮어 주셨고요. 제 세탁물도 이렇게 꺼내놨었는데 빨려고 해놨는데 이것도 센스 있게 이렇게 다 해주셨네요. 자, 비닐을 이렇게 미리 준비를 해놨었답니다. 자, 여기는 다, 오, 여기도 깔끔하게 다 잘 <laughs> 펼쳐가지고 소독을 잘 해주셨네요. 여기까지 다 해서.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이제 집에 진드기가 완전히 박멸이 꼭 됐으면 좋겠어요. 우리 고양이들 호텔에 있다 왔어요. 어? 또 튀어나왔어? 헐. 자, 이제 집으로 가자.